아파.
아니, 어떻게?
잘못 찍는 거 한번 찾아봐 주세요.
이거 아파.
여기 아픈 거는 알겠는데 어떻게 할 때 아프냐는 거야.
예. 그러니까 요럴 때.
아, 아까는 틀리네. 지금 요럴 때 아프네.
예.
요럴 때 어느 쪽이 더 아픈데?
요럴 때도 아프고. 이쪽이 더 아프지. 지금 일할 때.
요럴 때, 요럴 때 아프다.
예. 예.
자, 아프게 할 수도 있고 안 아프게 할 수도 있는데 요럴 때 아프다. 자, 내가 이런 문제도 다시 해보세요.
조금 덜하네.
조금 덜해.
예.
그러면은 자, 내가 아프게 할 거야. 자, 다시 해보세요.
아까보다는 좀 낫습니다.
나 아프게 했는데도 좀 낫다고.
어. 이러니까 아프네. 요, 땡긴다.
굽힐 때?
예.
유럽에 저쪽에 들어가서 어디로 들어가요?
자, 해보세요.
훨씬 덜하네.
훨씬 덜해?
예, 예.
아프기는 여기 아픈데.
예, 예.
자, 이게 텔레비가 안 나오는데, 텔레비 고장일 수 있지만은 리모컨이 건전지가 빠져가지고 안 나올 수 있지.
아, 그럼 이제 다 끝난 거예요? 예, 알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
자, 다시 해보세요.
예, 좋습니다.
오늘 끝. 여기는 안 해도 돼요. 리모컨이 여기야. 칼은 여기에 눈에 보이는 건 여기로 같아도 리모컨 자리는 이제
아래 이래 운동을 좀 했더니.
아껴야 돼. 이거 안 덜 아프다고 해서 낫는 게 아니고 치료되는 과정일 뿐이지.
예. 예.
그러면 이제 그래서 책에는 그러죠. 그래서 경거망동. 좀 덜 아프다고 막 사용하면은 탈난다는 거야.
알았습니다.